절세 전략 일. 머니택스를 활용한 장부신고. 이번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프리랜서가 어떻게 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리랜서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본인이 벌어들인 일 년 동안의 총수입이 삼천육백만 원이 넘느냐 넘지 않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일 년간 총수입이 삼천육백만 원 이하인 경우 그냥 세무서에서 받은 고지서대로 세금을 내세요. 이 고지서는 단순 경비율로 계산된 추계 고지서입니다. 그런데 단순 경비율은 상당히 높습니다. 예를 들면 총수입이 삼천만 원이고 단순 경비율이 육십오 퍼센트라면 소득률은 삼십오 퍼센트이므로 소득 금액은 천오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기초공제 백오십만 원을 공제하면 과세표준은 구백만 원이 되고 기본세율 육 퍼센트를 곱하면 산출세액은 오십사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그런데 삼천만 원을 받을 때 소득세 본세분 삼 퍼센트로 공제한 금액이 구십만 원이므로 삼십육만 원의 환급세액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삼천육백만 원이 안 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세무서 고지서로 세금을 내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삼천육백만 원이 넘으신 분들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세무서에서 보낸 고지서는 단순 경비율이 아닌 기준 경비율로 계산된 추계 고지서입니다. 그런데 기준 경비율은 업종별로 다르지만 통상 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세금이 많이 나옵니다. 만약에 연간 총수입이 사천만 원이라면 경비율은 이십 퍼센트, 소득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소득금액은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단, 기준 경비율로 추계 신고 시 추가로 주요 경비가 있으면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주요 경비는 매입경비, 인건비, 임차료 등인데 주로 혼자서 점포 없이 인적용역을 제공하는 프리랜서의 경우에는 주요 경비가 거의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소득금액 삼천이백만 원에서 기초공제 백오십만 원을 공제하면 과세표준은 삼천오십만 원이 되고 여기에 기본세율을 적용하면 산출세액은 삼백삼십일만 원입니다. 위에서 총수입이 삼천만 원인 경우 산출세액이 오십사만 원이었습니다. 두 가지 경우를 비교하면 총수입 차이는 천만 원인데 세금은 이백칠십칠만 원을 더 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사대보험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급여를 받는 근로소득자가 월급을 기준으로 계산한 사대보험에서 절반만 부담하는 것에 비해서 프리랜서는 지역사대보험 대상자입니다. 따라서 사대보험료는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하고 본인이 전액 부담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구 퍼센트, 건강보험료 팔 퍼센트, 총 십칠 퍼센트입니다.
위의 두 가지 사례를 비교하면 총수입금액 삼천만 원의 경우 소득금액은 천오십만 원, 총수입금액 사천만 원의 경우 소득금액은 삼천이백만 원, 소득금액 차이는 이천백오십만 원이고 사대보험료율 십칠 퍼센트를 곱하면 삼백육십오만 원의 사대보험료를 더 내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총수입 사천만 원의 프리랜서가 기준경비율로 계산된 고지서대로 신고하면 소득세 이백칠십칠만 원과 사대보험료 삼백육십오만 원, 총 육백사십이만 원을 더 부담하게 되는 결과가 됩니다. 총수입은 천만 원 차이인데 세금과 사대보험은 무려 육백사십이만 원을 더 부담하게 됩니다. 따라서 총수입이 삼천육백만 원이 넘는 프리랜서 분들은 세무서에서 받은 추계고지서로 신고하지 마시고 간편장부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간편장부 신고는 본인이 홈택스에 가서 신고를 하든지 아니면 세무사에게 의뢰해서 간편장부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간편장부로 신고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프리랜서가 일 년 동안 받은 금액을 총수입 금액으로 하고 여기에서 본인이 업무상 쓴 경비를 공제하는 방식으로 정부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런데 경비를 반영하려면 증빙이 있어야 합니다. 통상 프리랜서분들은 증빙이 많이 부족합니다. 연간 총수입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경비로 반영할 증빙 여부가 소득금액을 결정하게 됩니다. 소득금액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득금액을 줄이면 세금도 절세하고 사대보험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소득세 신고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합니다. 이때 작년도에 쓴 증빙을 정리를 해놨어야 되는데 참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경우 소득금액을 줄이기 위한 증빙이 부족한 상황이 됩니다. 이때 세금을 줄이기 위해 가공경비를 반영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공경비라는 것은 사실상 증빙은 없지만 그냥 비정상적으로 경비를 반영하는 겁니다. 소득금액을 줄이기 위한 편법입니다. 절세가 아니고 탈세입니다. 소득금액을 줄이면 세금은 적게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게 세무조사가 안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세무조사가 나오면 소득세와 사대보험의 가산세까지 추징을 당합니다. 상황에 따라 오 년치 전체를 조사하는 경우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더구나 내년부터는 국세청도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세무조사 기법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 방법은 바람직한 대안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프리랜서를 위한 첫 번째 절세 전략, 회계법인 원지에서는 머니택스 앱을 활용한 장부신고 방법을 제안합니다. 머니택스 앱은 내가 쓴 모든 경비를 누락 없이 최대한 반영하도록 개발하여 특허 출원한 앱입니다.
머니택스 앱은 당해년도는 물론 전년도분 증빙도 간편한 방식으로 앱을 활용하여 경비로 자동 반영합니다. 머니택스 앱을 사용하면 일 년 내내 증빙을 모으거나 카드사로부터 엑셀로 자료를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이버에서 머니택스를 검색해보세요. 프리랜서 본인이 사용한 신용카드 사용분은 물론이고 신용카드 한도 부족 등으로 가족분들이 사용한 신용카드도 업무용으로 사용한 증빙이라면 경비로 자동 반영합니다. 신용카드 사용 시 카드사로부터 수신된 문자 메시지를 머니택스로 전송만 하면 됩니다. 경조사비도 수신받은 경조사 메시지를 머니택스 앱으로 전달만 하면 됩니다. 경조사비는 어떤 특성이 있냐면 실제로 경조사에 갔는지 얼마를 냈는지에 대한 인과관계 입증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은 경조사비 한 건당 합법적으로 이십만 원씩 경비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또 일 년분 한도를 정해서 경비로 인정을 해줍니다. 프리랜서는 연 천이백만 원입니다. 경조사비 문자 메시지는 연간 합법적으로 총 육십 건까지 경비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천이백만 원을 경비로 반영할 경우 소득세율이 십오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백팔십만 원의 세금이 절감됩니다. 그리고 사 대 보험도 십칠 퍼센트니까 이것도 이백사만 원이 절감됩니다. 총 삼백팔십사만 원 절감입니다. 머니택스로 경조사 문자메시지 육십 건만 전송해도 연간 총 삼백팔십사만 원 절감입니다. 통장에서 지출된 대출이자, 보험료, 세금, 지로경비 등도 통장에서 출금 시 은행으로부터 수신된 문자메시지를 머니택스 앱으로 전송만 하면 됩니다. 개인의 경우 사적인 지출 기록도 포함된 통장을 엑셀로 다운받아 세무사에게 제출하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통장에서 처리하여야 할 경비가 누락될 수 있습니다. 머니택스 앱은 경비로 처리할 항목이 발생 시 은행으로부터 수신된 출금 메시지를 경비 처리합니다. 프리랜서 여러분, 증빙은 곧 돈입니다. 절세의 지름길입니다. 머니택스를 활용한 절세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이번 영상의 결론입니다. 총수입 삼천육백만 원 이상 프리랜서분들은 머니택스를 활용하세요. 모든 경비가 최대한 반영됩니다. 절세를 통한 신고는 회계법인 원지가 도와드리겠습니다.